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을 쉽게 풀어드릴 남자 공인중개사 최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평택 고덕신도시 고덕신도시 지금 현재 개발이 얼마나 됐고, 그리고 고덕신도시 이 아파트 단지에서 역까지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한번 직접 걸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과연 얼마나 걸릴까요? 지도상으로는 거리를 쟀을 때 몇 미터밖에 안 걸린다, 이런 내용만 갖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걸었을 때는 얼마나 걸리는지 그걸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실제로 이 고덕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새로운 안내기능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예, 새로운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부동산 쉽게 TV 공인중개사 최창희가 한번 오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걸릴까요? 자, 출발해 보시죠. Let's go! 자, 여러분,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A3 신혼희망타운이 지어질 부지입니다. 지금 건너편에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보시면은 한창 개발이 되고 있죠. 상가도 짓고 있죠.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지금 현재 있고요. 자, 요 A3 블럭 같은 경우는 얼마나 걸릴까요? 여기까지. 자, 건너왔다 지금 생각을 하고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걸어 보시죠. 벌써 기차 소리가 들리네요. 자, 과연 얼마나 걸릴까요? 보통 남자 걸음으로 걷고 있고요. 지금 제 키는 이제 177입니다. 조금 추가했어요. <laughs> 자, 여기 버스 정류장도 앞에 보이네요. 버스 정류장도 앞에 보이고, 아, 여기 르노 삼성 자동차 할인해 준답니다. 연체만 아니시면 전액 할부 가능. 와우, 김미동 과장님. <laughs> 자, 가보시죠. 지금 이렇게 쭉 오다 보니까 요 사거리 요 왼쪽에는 지금 상가주택이 여러 채가 지어져 있고 짓고 있는 것도 보이네요. 네. 자, 오늘 날씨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이 촬영 찍는 게 내일이 설날이에요. <laughs> 설날 전에 아내가 근처에서 뷰티샵을 하는데 손님이 오늘 아침 일찍 급하게 시술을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나와서 아내는 시술하고 있고, 저는 이제 여러분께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걸어오시다 보면 와, 바로 보이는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저 서정리역이 안 보이나요? 이렇게 쭉 내려와서 걸어가시면 되는데, 와, 위치가 진짜 가까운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자전거 도로나 보도 전부 깨끗하죠. 아무래도 신도시다 보니까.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컨테이너가 쭉 서 있는데 여기도 이제 앞으로 개발할 부지죠. 자, 저 멀리 저렇게 보시면은 상가도 짓고 있고, 지금 저 아파트 A7블럭 신혼희망타운도 보이고 고덕 파라곤도 보이네요. 지금 요걸 다 걷고 나서 과연 A7블럭 신혼희망타운은 얼마나 걸리는지, 고덕 파라곤은 정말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제가 실제로 걸어 보겠습니다. 와, 요 앞에 있는 상가는 정말 가깝겠는데요? 엄청 가까운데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이 빈 땅들도 앞으로 다 개발할 부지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마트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야, 정말 가까운데요? 자, 이제 앞으로 이 코스로 해서 BRT가 들어오죠. 앞으로 광역버스도 이쪽으로 지나다닐 거고요. 자, 차가 없는 관계로 자, 제가 그냥 일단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정말 가까운데요? 지금 다 온 거예요. 지금 사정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반대편에 또 아파트들도 보이고요. 여기 택시 승강장도 보이고요.
야, 딱 5분 정도? 예, 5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이 펜스 쳐놓은 곳이 아직 개발이 덜 됐기 때문에 우회해서 지금 서정리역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개발이 되면 바로 가운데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5분 정도 걸립니다. 야, 정말 가깝네요. 자, 그러면 다른 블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죠. A7 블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고덕신도시 제가 지금 서정역 앞에 나와 있고요. 자, A7 블록으로 이동하기 전에 저는 반대편으로 건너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BRT 승강장도 보이죠? 네, 도로는 정말 깨끗해요. 앞으로 개발이 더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펜스 쳐놓은 곳이 아직 개발이 덜 됐기 때문에 이 서정역 쪽으로 들어가시는 것은 약간 우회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A7 블럭 우리 신혼희망타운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도보로 한번 체크해 보시죠. 자, 건너왔을 때 이 문화의 거리, 지금 이쪽이 문화의 거리로 앞으로 다 개발이 될 거예요. 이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남성 걸음으로 걷고 있고요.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느리다는 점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지금 저 맞은편에 보이시는 아파트 이제 8월부터 입주를 하죠. 아참, 그리고 A7블럭 지금 신혼부부님께서 지금 매물을 내놓으실 분들 접수합니다. 예, 부동산 쉽게TV에서 접수를 하니깐요. 고덕 신도시에 지금 부동산이 있으니깐요. 매물 접수하니까 꼭 이 영상 보시면은 이제 전월세 내놓으실 분들, 금액 여쭤보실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 왼쪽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 앞으로는 지금 성산타워가 지어질 부지죠. 저 뒤쪽으로는 로자벨 지금 상가를 짓고 있고요. 저 왼쪽에는 고덕 파라곤 아파트가 보이네요. 가깝네요. 네. 자, 과연 얼마나 걸릴까요?
좀 전에 A-3 신혼희망타운도 가까웠는데 A-7 블럭도 엄청 가까운 것 같은데요. 지금 A-7 블럭 신혼희망타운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아, 엄청 가까운데요? 야. 자, 어반센터 프라자 상가 분양한답니다. <laughs> 자, 지금 이 상가들은 정말 초역세권에 위치한 상가들이라 투자 가치가 높을 것 같습니다. 아참, 그리고 지금 상가 분양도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동산 쉽게TV 연락 주시면 어느 위치에 어느 상가 분양이 좋을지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랜드 메디칼 다 지어진 건물이죠. 와우. 자, 저기가 제가 걸어왔던 자리예요. 지체하지 말고 빨리 걷죠. A-7 블럭에 사시는 신혼부부들이 화냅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설날 전날인데 분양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자, 다 왔습니다. 이게 A-7 블럭 신혼희망타운. 와, 제가 봤을 때 뭐 주체를 한 것 빼고는 4분 조금? 네, 4분 조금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정말 가까운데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게 고덕 파라곤입니다. 저기까지 걸어가 볼까요? 지금 A7이고요. 여기 신혼희망타운 A-7 신혼희망타운은 4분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가깝습니다. 자, 고덕 파라곤입니다. 아, 지금 고덕 파라곤 전세 매물이든 매매 매물이든 지금 엄청 지금 매매가가 뛰고 있죠. 전세값도 그렇고요. 아, 정말 매매가 보면 대단합니다. 야, 여기 사시는 분, 우리 사모님 사장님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자, 고덕 파라곤. 사실 고덕 파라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걸어온 것보다 이쪽 왼쪽 보시면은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앞에 보이시는 게 고덕 파라곤이죠. 자, 고덕 파라곤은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쭉 내려가시면 돼요. 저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까 A3 블럭하고 A3 신혼부부 희망타운하고 거리가 비슷할 것 같아요. 한 5분 정도? 지금 제가 가장 가까운 거는 A7 블럭 신혼희망타운이 가장 가깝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거 저기 자이 아파트죠? 뒤쪽으로 제일풍경채, 그리고 A7 블럭 뒤쪽으로 저기 뒤에 잘 안 보이는데 신화인스빌 저렇게 지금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왼쪽으로 상가주택들이 들어서 있고요. 아직 지금 개발이 1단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개발할 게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가가 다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덕신도시 정말 투자 가치성이 많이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개발이 되고 있으니까요. 예, 부동산 쉽게TV 우리 공인중개사 최창희 전화 주시면은 지금 A7 블럭 똑같이 신혼희망타운 접수 받고 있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상가 분양도 하고 있으니까요. 상가 분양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고요. 그리고 토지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laughs> 고덕신도시의 웬만한 물건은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그리고 원하시는 정보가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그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영상을 찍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설날 잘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